<laughs> 야, 파콜람인데? 됐다, 레이지부터 시작임. 이제 불터짐. 아니, 히트백 미친놈아! 뭐 진짜 맞으면 없어져, 뭐, 앞에서. 내가 파림콜들의 그 엄살을 내가 다 벗겨주지. 어? 이렇게 센데.
음.
<laughs> 아이씨. 세기 뭐가 세시오. 못해먹겠네, 이 개 같은 캐릭. 자, 비교 캐릭터로 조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시 뭐가 좋아졌지? 이거랑 이거, 이거랑 또 뭐 좋아졌지? 로우킥이랑. 아, 맞다, 이거. 이거 이득 몇임? 와, 이득이 팔이야? <laughs> 깽깽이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아! 형님도 <laughs> 데미지 해야지 버리고 카즈야로 오셨나요? 아니, 지금 저녁, 저녁 시간 아니세요? 저녁 장사 시간 아닌가? 자, 가볼까요? 오! 오, 잠깐만. 아까비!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어디가, 어디가? 가까이 오지 마세요! 우와! 어, 안 돼! 와, <laughs> 잠깐만, 야, 공격력을 따라갈 수가 없는데? 아, 이거 들켜 있구나. 으! 으! 어가! 사람 살려! 아이씨. 야, 카즈야 너무 센데? 나이스. 후 강캐충 새끼가 형님 카즈야 하시면서 지금 뭘 하시는 겁니까? 와, 씨, 이게 죽어? 이 체력이 죽어? 대박. 비교 영상입니다. 비교 영상.
조금 까비! <laughs> 우와 씨 깜짝이야. 야, 이거 돌았는데? <laughs> 기술이? <laughs> 이거 기술이 돌았는데? <laughs> Yes! 야, 돈 주고 파쿨남을 살 필요가 없어 이제. 파쿨남이 여기 있었네. 일 타 맞으면 이 타 확정. delay 주던 말던. 야, 이거, 이것만 써도 게임이 굴러가는데? 이거 히트 확인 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잘 못해서. 아이고 이거 깽깽이. 우와! 아! 이것은 <laughs> 리치 상향. 어, 안돼. 어우! 아, 차차! 형님, 로우킥 맞으면 죽습니다. 아니네? 그냥 죽네? 왜 이렇게 세지? 야, 조시랑 데미지 싸움하기 좀 힘들어지겠다 이러면. 슈파슈파님 방송하시냐고요? 장사하시죠? <laughs> 응, 재밌어 아주. 아, 흘려는 지네? 아! <laughs> 어허, 형님 엎치시면 안 됩니다. 오호, 가만히 계세요. 엎치시면 안 됩니다. 로키. <laughs> 야, 파쿨남인데? <laughs> 야, 완전 파쿨남 닭발인데? 안 넘어지는 닭발인데 이거?
씨발년이.
오, 아니 뭐야 이거. 나이스. 하나 둘 셋. 이득 이.
초풍! 초풍! <laughs> 야, 캐릭터 너무 재밌어진 거 아니니? 팝콘람 할 이유가 없네. 여기 답이 있었네. 아니요, 저 오른손만 돼요, 오른손만.
와, 당할 때 너무 열받았는데 보기만 해도 열받네요. 키키키윽.
<laughs> 아니, 이거 당하면은 개꼴 받겠는데, 진짜? 개열 받겠는데? 아, 아, 아. 오케이! 가자, 역전! 으이야! 야! 로킥 맞으면 죽어요? 아, 씨, 확장 아니네? 아이씨! 아야, 이거 너무, 너무 기술이 좋으니까 성능봉에 취하게 돼. <laughs> 성능봉에 취해가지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언저리 어쩌고니! 오만 원 후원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욕하지 마! 욕하지 마! <laughs> 욕하지 마! 아이고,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헛? 와! 야. 깽깽이? 어. 어! 아이고, 까비. <laughs> 야, 너무 재밌는데? 이렇게 재밌는 캐릭이 있었구나. 아까 팝콘람 누가 하자 그랬어? 로킥 흘리기만.
그러니까 이번 패치는 디엘씨 다 팔아먹었으니까 버리고 안하던 캐릭이나 하면서 이제 만들기 시작한 팔 기다려라 이거죠.
그쵸, 그쵸. 정확하게 보셨네요. <clears throat> 히트하긴 되는데 좀 어려워. 막 그렇게 막 쉽게 되는 정도는 아닌데. 아닌가? 내가 잘 못하는 편인가? 니들도 아파킹 방송 보고 와서 뭐 되네마네 하는 거야. 빵이야. 와! 에이! 와, 씨! 메이쇼풍!
오. 어, 흘렸는데? 허이, 허이, 허이. <laughs> 어, 안 돼. 와, 잠깐만! 막히나? 앙! 좋아요.
아니 로우킥 할 때만 발키리가 파풍남 만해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설마. 어. <laughs> 이거죠. 어? 와, 존나 길다, 이거. 이게 뭔 일이래, 이게. 이게 무슨 일이래, 이게. <laughs> 이 이타 카운터는 절대 안, 안 나하나? 사람들이? 아니, 이거 공중에서 맞아서 콤보대! 아이고. 카운터, 카운터 한번 내보고 싶은데 카운터가 안 나네. 아, 좋아요. 아, 근데 저거는 원래, 원래 건져질걸? 패치 때문에 건져지는 게 아니라 저거는 원래 건져질걸요. 형님, 카즈야 고우키 기스하시는 분이 그런 소리 하시면은 좀 애매한디요? 저 방금 바꿈나마다 왔다니깐요? 에? 홍천지들 이때까지 그만큼, 에? 재미 보셨으면은 이제, 어? 고난과 역경도 또 이겨나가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안 돼! 아, 잠깐만, 너무, 너무 흥에, 흥에 취했다, 방금. 띠용. 와, 씨. 와, 안 돼, 하이킥 썼는데.
아, 잠깐만! 아이고! <laughs> 데빌진 한번 해달라고요? 그럴까? 어, 뒤에서 맞춘다고 뭐 확정, 확정이 있는 건 아닌가? 어? 와, 야, 이거 벽, 월, 저거까지 있냐? 벌, 벽 저거까지 있네? 제가 졌습니다. 밴당하세요. 데빌진 하러 가볼까? 아, 유튜브, 유튜브 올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서 망했어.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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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어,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저게 이기지?